어그로 끌어줄래요?
오케이 오케이. 댕댕이 있거든요 근처에.
오케이, 오케이. 어, 댕댕이 있어.
어이 댕댕이, 머리카락도 없는 게 까불어. 댕댕이 어디 갔냐 댕댕이. 한판 뜨자. 댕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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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댕댕이 어그로 끌게. 댕댕이 어이 댕댕이 들어와라. 댕댕이 한판 뜨자.
Ray gun, ray gun!
댕댕이 어디야? 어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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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좋았어. 어, 못 잡았어?
나 최대한 노력했어. 피 삼백, 피 삼백. 과학자가 레이 건을 가지고 올지 누가 알았겠어.
어, 형님 피 삼백이에요.
학자님 쏘면 잡을 수 있어. 나이스 학자님.
나이스 재수.
너무 무방비했어 방금.
반란하고 싶은데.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 잠깐만, 할아버지 잠깐만, 할아버지 잠깐만.
이쪽으로 오지마, 이쪽으로 오지마, 이쪽으로 오지마. 저리 가서 죽어. 이쪽으로 오지마. 후후 저 멍청이. 근데 이제 뭐하지? 카드가 없는데?
어, 죄수방에 죄수, 죄수방에 죄수님 어디가, 죄수님 어디가, 왜 죄수방에 숨어 있었어?
걸렸다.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좀비님, 뭔 소리야. 난 죄수가 아니야 좀비님. 난 죄수가 아니야.
죄수님, 죄수님 안녕? 왜 일로 왔어?
안녕하세요.
왜 일로 왔어?
지나갈게요.
아,
다 조용군이에요. 저 죄수인데 좀 도와주면 안 될까요? 죽은 시체에서 죽었는데 애들 개 많아요.
어, 저도 갈게요.
아이고 땅 고인은 구일사에 또 있네. 아이고 죄수방에 사고, 죄수방에 사고.
늦었어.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잘 죽어.
좀 누가 좀 와봐요. 저 일단 총 주웠는데 차, 좀비 잡으려고 죽은 거예요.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왔어, 내가 오긴 왔어, 내가 오긴 왔어, 내가 오긴 왔어, 내가 오긴 왔어.
아이고 좀비 된다.
빨리 죽어. 나이스.
어, 바로 출근하시게 됐네요.
어이 누구야? 어 사구님.
나쁘지 않긴 한데. 땅콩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죄수님 반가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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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는다. 애들 체크포인트.
죄수님 반가워요.
레일건 방 앞에 애들 또.
죄수님 반가워요. 죄수님 반가워요.
병장님 힐 팩, 병장님 heal pack 여기.
알겠어요, 달려갈게요.
아, 안 물렸어 안 물렸어 안 물렸어.
안 물렸어요?
어, 이렇게 안 물렸대? 야, 따라온다, 따라온다. 내 무섭다.
한 명만 믿게 하자.
어이 어이 좀비 좀비 들어와 좀비 이 자식.
내가 믿게 할게, 믿게 할게, 믿게 할게.
나이스야.
어?
어?
레이건 드신 분 그냥 충전하시고 그냥 쭉 직진하세요. 충전하시고 쭉 직진하세요.
할배님이 왜 뒤에서 나와?
문 댈게요.
어이 어이 난 죽지 않는다고.
어이 사구, 내가 또 돌아왔다 사구.
할배도 온다.
아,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할배가 먹고 날 뱉어줬다 사구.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나 내려간다.
아.
사구님 또 왔구나.
네네네. 지금 나는 엔티에프 네 개.
사구님 보고 싶었어. 이제 그만 보자 우리. 어, 엔테프님 지금 올라오면 안 되는데. 엔테프님 지금 올라오면 안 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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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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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얘는 신댕방 신댕방 잡았어요. 잡았어 신댕방. 할배 탄삼 할배 탄삼. 요 앞에 요 앞에 할배. 아, 또 먹혔네. 어?
엔티에프 잡아,
어디였더라?
할배님 어우, 유능해 다들.
엔티에프 잡아, 엔티에프 잡아, 엔티에프 잡아, 엔티에프 잡아.
목 한번 때려야지 나가지?
오 깜짝아.
안녕.
어 깜짝아. 어 땅콩이 땅 어 땅콩이 사구. 어 땅콩 사구 할 어 여기 그 여기 백육 방 땅콩 사구.
잡아요, 잡아요. 어.
아, 내 눈. 아, 나 나에게 던졌다. 아, 여기 어디요?
안녕.
여기 어디요? 어? 이게 뭔 소리요? 어.
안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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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그냥 내 손에 죽어. 봤는데 나도?
전 안 봤는데 땅콩이가 어 지나가세요.
흘러간다.
이 자식 구르기.
까비.
B게이트 열려있어요.
와, 아깝다.
댕댕이 저희 문에 바깥에서.
맞았냐? 데려가.
어이, 빨리 열어.
죄수님이 데려가. 죄수님이 땅콩이 책임져줘.
뭔 소리야?
모르겠다. 저 미친.
반란.
가더나 가드님 죽겠네.
칠구 지금 삼 구육 보고 있다. 어이구, 과학자님 좀 위험.
맞아요. 나 왜 라이트가 안 달려있냐?
라이트가 안 아이고.
아이고, 라이트가 안 달려 있어.